안녕하세요, 블루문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한 팔 개월가량 코로나를 겪으면서 많이 떨어진 베트남 다낭의 원룸 아파트들 임대료는 얼마나 하는지 어, 실내를 같이 보면서 어, 둘러보고요. 그리고 계약서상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고 또 한 달 관리비 그리고 인터넷 비용, 전기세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어, 한 달 전 제 지인이 어, 집주인에게 뒤통수 맞은 어, 이야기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빌딩, 미니 빌딩의 원룸, 취사 가능한 원룸을 한번 보러 왔는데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취사할 수 있는 조리대, 이제 샤워 시설, 욕실하고 화장실 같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원룸은 그냥 스튜디오 원룸, 뻥 뚫린 원룸이죠. 그래서 뭐 책상, 침대, 티비, 옷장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베란다 쪽에 세탁기가 있습니다. 여기가 코로나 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지금 한 육백, 육백오십만 동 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절반 정도 내려서 어, 한 삼백, 삼백오십만 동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다른 방인데 여기 구조가 훨씬 좋은데 이쪽 편의 방들이 다 지금, 음, 없어서 아까 이전에 봤던 그런 원룸만 남아있네요. 여기가 전망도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라파즈라는 아파트, 거기를 이제 또 원룸 보러 왔는데 저도 여기 살고 있는데 현재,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저도 이사를 해야 됩니다. 원룸으로 이제 최대한 생활비를 또 이제 줄여야 돼서 지출을. 자, 여기 원룸은 이제 방, one bedroom이죠. 방에 이제 침대가 있고 거실에 소파랑 티비 있고. 근데 여기 one bedroom이 이제 훨씬 전망도 좋고, 어, 지금 제가 사는 데보다 훨씬 전망이 더 좋아요. 다낭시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여기는 한 달에 원래 코로나 이전에는 한 천만 동 갔던 곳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한 오백만 동? 그러니까 오십만 원 하던 게 지금은 한 이십오만 원 정도로 이제 떨어졌죠. 음, 그래서 이제 휴대용 가스버너 써야 될 텐데, 그리고 욕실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마음에 드는, 음, 뭐 집이나 방을 구하셨으면 계약을, 음, 하실 텐데, 어, 동남아나 베트남이나 거의 같은, 음, 룰을 가지고 있는데, 어, 한 달에 뭐 오백 불짜리 방이다, 집이다 그러면 deposit은 한 달분, 그러니까 오백 불이다, 월 오백 불이다 그러면 오백 불 deposit 한 달분 넣고, 그 다음에 거의 한 삼 개월마, 그러니까 삼 개월 단위로 임대료를 지불합니다. 그래서 삼 개월마다 천오백 불, 오백 불이면 천오백 불씩 삼 개월 단위로 이제 집주인한테 임대료를 지불하고요. deposit 오백 불은 미리 들어가 있고, 계약한 일 년, 보통 집들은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일 년 계약 기간 끝나면 이제 그 deposit 오백 불을 돌려주죠. 근데 이제 이런 식당이나 이런 가게들은, 어, 임대료의 세 달치가 거의 deposit이에요. 그래서 삼 개월분의 deposit을 넣고, 이제 집주인하고 계약하기 나름입니다. 어떤 가게나 건물들은 이제 뭐 한 삼 개월, 육 개월 deposit 넣고, 그 다음에 이런 가게들은 보통 한 육 개월 단위로 이제 임대료를 지불합니다. 육 개월이나 일 년 단위. 그렇게 해서 육 개월이나 일 년 단위로 임대료 지불하고 deposit은 한 삼 개월분을, 어, 지불을 해야 되고, 그래서 계약기간 끝나면 다시 돌려받는 건데, 우리나라 분들이 가장 많이 뒤통수를 당하는 게, 음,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집주인마다 사람들마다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듯이 집주인에 따라서 이 deposit을 많이 날립니다. 그래서 계약기간 끝나고 나서 이제 deposit 받으려 그러면 집주인이 뭐 여기가 뭐 부서졌네, 저희가 파손됐, 파손됐네 하면서 그 deposit을 안 돌려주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음, 흔하게 거의 진짜, 음, 많이 뒤통수 맞는 게 이 deposit을 날리는 거를 이제 많이 당하죠. 제 아는 지인도 지금 이 커피 판매 이 샵 하다가 어, 집주인이 아주 안 좋아서, 음, 이 임대료, deposit, deposit 삼 개월분하고 안에 있는 집기까지 다 집주인이 꿀꺽한 상황인데, 어, 그 영상은 제가, 음, 요 이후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약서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계약서들 보면은 이제, 음, 임대료 얼마다, 음, 그리고 deposit, deposit은 또 한 달분 내야 된다. 그리고 삼 개월 단위로 임대료 지급해야 된다. 만약에, 어, 임대료 지불해야 될 날짜가 있는데 그걸 지나쳤다 그러면 또 이자, 이자가 붙는다. 뭐 이런 내용들까지 해서, 어, 계약서가 꼼꼼하게 그래도, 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꼼꼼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일반 단독주택이나 조그만한 건물에 이제 집주인이 가-, 뭐 이렇게 있다 그럴 경우는 그냥 뭐 계약서 이렇게 꼼꼼하지 않고 그냥 뭐 돈 주고 받았다 이런 것만 뭐, 음, 영수증처럼 그렇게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 기간이 이제 끝나기 전에 몇 개월 전에 또 통보를 해줘야 된다. 만약에 뭐 연장할 건지 그만할 건지 이런 통보가 없이 만약에 미리 한두 달 전에 계약서상에 명시된 그 몇 개월 전에 통보해줘야 되는데 또 안 해줬다 그러면 거의 뭐 deposit 또 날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말로 얘기했는데 어, 오케이 했는데 나중에 집주인이나 뭐나 응, 난 모른다, 못 들었다 그래버리면 끝입니다. 그래서 deposit이나 뭐나 다 날리는 상황들이 많습니다. 지금 저도 여기 있으면서 인터넷 이거 쓰고 있는데 지금 제가 쓰는 인터넷은 이건 한 달에 음, 십칠만 칠천이백칠십삼 동, 한 달 십팔만 동 치면은 한 달에 구천 원짜리 인터넷 쓰는데 이거 갖고도 아주 충분해요. 뭐 영화 보고 유튜브 보고 뭐 인터넷 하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서 한 달에 뭐 한 구천 원 정도면 아주 충분해요. 이건 제가 저번 달에 이제 다낭에 봉쇄됐을 때 저 하노이 쪽에 있고 뭐 하면서 이제 두 달치가 한꺼번에 나온 건데, 그래서 제가 인터넷을 보면은 뭐 한 우리나라 돈 구천 원이면 뭐 인터넷 영화 보고 뭐 하는 데는 아주 문제 없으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아파트에 이제 이거는 관리비 저건데 여기 한 달 관리비는 한 칠십육만 삼천팔백 동, 팔십만 동 잡으면 한 사만 원, 우리 돈으로 한 사만 원 돈이 관리비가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요 management fee 해서 요 칠십일만 팔천 동, 물세가 이제 사만 오천팔백 동, 오만 동 잡으면 물세가 이제 한 이천오백 원 이 정도 되고요. 저는 차나 오토바이나 뭐 자전거나 이런 거 주차 뭐 안 갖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차나 오토바이, 자전거 있다 그러면 그 주차비를 또 별도로 받습니다. 아파트. 그래서 이런 게 추가가 되죠. 그래서 보통 아파트 이렇게 있다 그러면 관리비는 우리 돈으로 한 사만 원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전기세 같은 경우 보면은 전기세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하루 종일 집에 있죠. 그러면서 날씨가 더우니까 에어컨도 하루 종일 거의 키는데 이것도 지난달에 없을 때 두 달치가 한꺼번에 나온 건데 음, 맨 위에 게 이제 한 달 내내 집에 있으면서 전기 틀고 뭐하고 했었을 때 이제 이 나온 겁니다. 육백이십팔 킬로와트에 이제 한 백육십육만 오천 도. 그러면 한 팔만 원, 팔만 원, 뭐 팔만 오천 원 이 정도, 어, 전기세가 나왔네요. 근데 이런 것도 전기세도 이제 단독주택이나 일반 조그만한 건물에 이제 집주인이 전기세를, 음, 뭐 자기 마음대로 정하기 나름이에요. 지금 요 정도 금액이면 일 킬로와트에 뭐 한 계산해 보시면 나올 텐데, 보통 이쪽에 개인 가정 뭐 집주인들이 킬로와트당 한 삼천오백 동 받아요. 요거는 아마 한 삼천 동이 안 될 거야. 아마 이천 몇백 동 될 텐데, 이거는 아파트다 보니까 이제 방마다 전, 전기회사, 전력회사에서 우리나라 한전같이 이런, 음, 전력회사에 바로 영수증을 바로 그냥 집집마다 꽂고 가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뭐 은행이나 어디 빈마트 가서 그냥 결제하면 되는데, 음, 우리 단독주택이나 집주인들, 조그만한 건물에 이쪽 집주인들은 자기들이 돈을 개인적으로 걷죠. 그래서 킬로와트당 삼천오백 동 받아서 이제 돈을 챙겨가는데, 근데 그런 조그마한 건물들은 뭐 이제 관리비나 뭐나 이런 게 안 들어가니까, 그리고 인터넷이나 뭐나도, 어, 포함되는 경우가 많고요. 근데 이제 아파트 이렇게 좀 큰 데들은 인터넷이나 뭐나 이거 다, 음, 그 세입자가 다 지불해야 되는 거라서, 그렇게 해서 요런 상황들, 여기서 한, 음, 우리 한국 분들이나 문화 제일 많이, 음, 뒤통수 맞는 게 deposit. 한 달분이든 세 달분이든 deposit 뒀는데 계약기가 끝나든지 중간에 해지되고 그러면 deposit 못 받게 되는데, 계약기간 끝나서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이런저런 핑계를 집주인이, 음, 트집을 잡으면서 이 deposit money를 한 달분 임대료를 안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다음 영상으로 가서, 어, 지난달에 우리 또 아는 지인이, 어, 운영하던, 어, 커피 가게 이 집주인이 완전히 그냥, 음, 문 걸어 잠그고 완전히 이 뒤통수 친 상황인데 한번 그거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저희 지인이 운영하던, 어, 커피 가게입니다. 자, 이렇게 단층으로 뭐 가로 세로 봤을 때 뭐 한 사십, 사십, 뭐 삼십, 사십 요 정도 되는 것 같죠? 근데 이제 작년 코로나 이전 유월 달에 계약을 했었기 때문에 그때 한참 막, 음, 비싼 시기죠. 임대료나 뭐나. 그 당시에 여기를 한 달 월 임대료 오천오백만 동에 계약했다 그래요. 칠 년 계약. 칠 년간 월 오천오백만 동. 오천오백만 동이면 우리 돈으로 한 이백팔십만 원 정도 되죠. 자, 그러면서 이제 세 달치 deposit을 주고 그 다음에 일 년치 임대료를 이제 미리 선지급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버렸죠. 그래서 장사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 돼버렸으니까. 자, 올해 유월이 와서는 자, 이제 이거 뭐 문 닫을지 뭐 할지 이제 결정해야 되는데 deposit 삼 개월이 있기 때문에 집주인한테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구월까지 상황 보고 다시 뭐 임대료 주고 계속 갖고 갈지 아니면 그냥 뺄지 이걸 알려주겠다. 그랬더니 집주인이 어 그래 알았어 오케이 했다 그래요.
자, 그러면서 이제 시간을 이제 한두 달 더 봤는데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이제 다 이제 뭐 내부 정리해서 팔 수 있는 거 팔고 뭐 하고 막 그러고 있는 와중에 구월 달에 집주인이 나타나서는 이제 모든 거 뭐 집기 하나 뭐 하나 손대지 말고 너희들 다 나가, 이렇게 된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은 유월 달에 이제 다시 임대료를 내야 되는데 임대료를 안 줬다 이거예요. 근데 그 전에 구두로 그 오케이를 받았잖아요. 근데 집주인이 완전히 뒤통수를 친 거죠. 응, 나 그거 몰라. 임대료 낸 거 있으면 영수증 갖고 와. 임대료 안 냈지. 그럼 너희들 계약 위반이야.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뭐 요 안에 뭐 원두 볶는 로스팅 기계나 뭐 에어컨이나 뭐나 이런 거 하나도 못 챙기고 그냥 집주인이 꿀꺽 한 거죠. 삼 개월 deposit도 완전 집주인이 먹고 요 안에 집기들 이거 되는 것도 집주인이 다 먹고. 근데 다시 뭐 이걸 찾기 위해서 임대료를 다시 주고 이걸 찾느니 장사도 못할 텐데 그런 상황이 돼버리고 법이나 어디 가서 완전 도움도 못 받는 상황이 돼버리고 어, 구두로 얘기하고 집주인 믿었던 게 완전히 큰, 어, 낭패가 되면서 뒤통수를 맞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어, 베트남이나 어디 다른 동남아에서 이런 계약을 하고 뭐 한다 했을 때 구두로 얘기하는 거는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블루문이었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